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훈제 바베큐 그릴을 제작하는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재료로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세 개의 가스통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 가스통은 에어컨 냉매를 보관하는 작은 가스통인데 무게도 가볍고 사이즈도 좀 작습니다. 이 에어컨, 이 가스통을 절단하고 용접하여서 훈제 바베큐 그릴을 제작하는데, 아마 이 훈제 바베큐 그릴은 어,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 바베큐 그릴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지금부터 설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바베큐 그릴 통을 상단 부분과 상단 부분을 절단해내서 이, 이 부분의 일부를 가지고 요 속에 수통이 담길 수 있는 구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상단 부분을 도려낸, 도려낸 이 부분 도려내면 요와 같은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요 상단 부분의 일부를, 일부를 잘라서 가지고 오면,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형태로 해서 여기에 수통이 담길 수 있도록 구조를 할 것입니다. 요 수통은 요 부분을 도려냈기 때문에, 도려냈기 때문에, 때문에 요 수통이 담길 수 있는 구조를 만들도록 하고, 여기에 바람구멍을, 바람구멍을 만들 겁니다. 이렇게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바람구멍, 그리고 재는 밑으로 떨어져서 고일 수 있도록 하고, 여기에 세 군데 삼발이를 달아서 바닥에 고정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중간통을 연결하기 위해서 일부분에 여기에다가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시킬 수 있는 소켓을 만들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중간통을 만드는데 바로 이 통을 이용해서 가져오는데 이 통의 상단 부분과 또 하단 부분을 잘라내고 상단 부분의 일부를 잘라서 기름받이 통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와 같이 들어간다 그러면 이 부분에 여기에 또 이와 같은 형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연결되고 이 부분은 여기에는 기름받이 그릇이 담기게 할 것입니다. 기름받이 그릇이 담기도록 합니다. 기름받이 그릇. 자, 그러면 여기는 숯통, 여기는 기름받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제일 위에 통 하나를 또 잘라서 가져오는데 이 부분도 윗부분을 도려내고 아랫부분을 도려내서 가지고 와서 여기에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뿔을 달아서 망을 올려서, 즉 쉽게 말하면 석쇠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겁니다. 여기에 또 연기도 여기는 예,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구를 또 만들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위에는 투명으로 된 솥뚜껑을 올릴 겁니다. 자, 여기는 투명 뚜껑. 그리고 여기에 연기가 나갈 수 있는 연통에 밸브를 달아서 공기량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구조를 만들고 또한, 어, 고기는 내부 온도가 이백 도일 때가 가장 오-, 고기, 고기 맛이 좋게끔 잘 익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온도계를, 내부 온도를 달 수 있는 온도계를 부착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온도계를 부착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에 고기가 올라가 있다면 이 고기의 내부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온도계를 또 부착할 것입니다. 이것도 온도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구조를 만드는데 이것이 완, 그리고 또한 이, 소, 이 통을 들 수 있는 손잡이를 만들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 수 있는 손잡이를 만들어 붙일 겁니다. 이 손잡이는 바로 이 손잡이들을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 손잡이를 바로 이 가스통의 손잡이를 잘라서 붙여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림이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요거를 간단하게 완성된 형태의 그림을 본다고 하면 자, 이런 모습으로, 그리고 여기에 발이 붙어 있겠죠. 자, 발이 붙어 있고 양쪽으로 손잡이, 여기는 열릴 수 있는, 어, 요, 요 부분은 중간통과 하단통 사이는 아예 용접을 해 붙여서, 어, 중간통과 하단통은 그냥 그대로 하나의 통으로 만들고 상단통과 하단통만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는 이러한 구조로 만들 겁니다. 자, 그러면 내부 구조를 자세히 한번 살펴본다. 그러면 요 내부에는, 어, 요렇게 해서 여기에 수통이 들어가겠죠. 수통. 그 다음에 여기에 기름받이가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에 석쇠가 이렇게 들어갈 것입니다. 구조는 요와 같은 형태가 될 겁니다. 즉 훈제 바베큐 그릴을 최첨단으로 만드는데, 아, 여기 빠진 게 있네요. 바로 여기에도 여기에, 어, 연통이 들어가겠죠. 연통이. 그 다음에 이쪽에, 이쪽에 온도계, 이쪽에 온도계. 즉 쉽게 말하면 요거 온도계, 여기도 온도계가 들어가겠습니다. 아, 요거는 연통이 되겠죠. 연통. 이와 같은 구조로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이 과정은 앞으로 제작 과정을 어, 시리즈로 일, 이, 삼, 사 편으로 계속해서 제작을 하고 맨 마지막 편에는 시운전하는 단계까지 제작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훈제 바베큐 그릴의 하단통과 중간통, 상단통, 그 다음 만드는 과정과 마지막에 시운전하는 과정까지 그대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한 구독도 눌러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